야생 브라질.
내가 여기 아니었으면 이런 평가를 받지 못할 수도 있었어. 아 여기 이렇게 환경이 너무 좋은데 싼 거야.
지.
왜냐 도수로 치면.
맞아. 어. 오! 브라질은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저요? 집게 만들고 있어요?
혹시 김병만이십니까?
와.
음.
와. 음.
나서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나도 잘라, 잘라야 되겠다.
소고기랑? 어.
대나무로 만든 거야?
음.
대단하다, 대단해.
와. 대단하다.
와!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오. 한 잔, 한 잔해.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오.
짠!
뭐야?
야생 브라질이 직접 만든 작살 발사! 야생 브라질. 어, 좋아, 좋아. 야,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다.
아, 시원하다.
아니, 폭포가 왜 안 나오는 거야? <laughs> 씨. 폭포 배경으로 지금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폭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강원도 화천. 화천에서 오. 그리고 지금 저희는 짜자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빠나트입니다. 둘이 고등학교 <laughs> 동창 둘, 너네 둘이 나란히 앉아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자, 오늘의 술은 코퍼독. 코퍼독 이거 저희 잔 패키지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38,000 몇백 원에 롯데마트에 샀는데 트레이더스에서도 이거 사- 잔 세트는 37,000, 8,000원에 샀었거든요. 근데 이게 롯데마트에 이렇게 싸게 풀려가지고 냅다 일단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지금 롯데마트에 37,000 몇백 원에 또 잔 세트 없이 나왔더라.
어,
트레이더스보다 뭐 비슷하거나 싼 가격인 것 같아. 왜, 왜 그런지 모르겠 하이볼 잔, 코스터 두 개. 좀 촌스럽죠? 코퍼독에 대해서 설명을 좀
코퍼독은 뭐 스코틀랜드의 스페이사이드 지역의 증류소 8개의 증류소에서 나오는 싱글 몰트를 이제 블렌딩한 거야. 몽키 숄더는 내가 세 가지로 알고 있는데 얘는 8가지. 그러니까 뭔가 이게 짬뽕의 맛? 여기도 써 있어. 그 무엇과도 그 누구와도 어울리는 위스키 코퍼독. 그러니까 뭐 다 섞었기 때문에 다 잘 어울릴 거다 뭐 이런 이름을 내가 찾아봤다. 왜 코퍼독이냐? 여기 뚜껑에도 통, 구리통, 구리통이 어디서 증류기의 단식 구리 증 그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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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식종이, 어,
구리통을 여기 증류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훔쳐 먹기 위해서 구리통을 하나 막힌 거를 가져다가 딱 딸고 이제 코르크 마개 가져가지고 집에 가져가서 먹는 거야.
어. 어. 아.
구리통을 이용한 개새끼다.
아, 진짜?
난 그렇게 이해했거든.
아이, 개새끼들이네.
그래서 코퍼는 구리개라고 하는데
유래가 아니 copper가 구리야? 구리다의 구리야? 아 구리.
구리다리 그냥 이게 디아지오에서 19년도에 출시한 거더라고. 19년도에.
완전히 풋내기네.
아, 좀 오래된 줄 알았는데
음. 근데 여, 여기 왜 1893년도는 뭐지?
그건 모르겠어.
그 이 개 마크도 뭔가 유래가 있긴
개마크는 보통 그 증류소에서 그 키우는 개들 뭐 하잖아.
키우는 개나 어.
내가 공부를 열심히 안 해가지고.
내 작업량을 늘리는 거야 얘가. 나 이 편집하면서 또 구글 또 찾아야 된다고.
어. 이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제가 이거를 사서 리뷰를 꼭 하려고 했던 거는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분야별로 엔트리들은 어느 정도 이제 다 정리가 됐잖아. 근데 아직 blended malt 쪽에 정리가 아직 덜 돼가지고 여기도 blended malt라고 써있는데 왜 너 왜 그래?
Malt blended. 아 그래? 미안.
뚜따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 또 따는
어 특별 게스트.
좋다?
음, 이 까기가
어떻게 하는 거야?
쉽지 않아.
어, 이거 안 까지네 잘.
거기 어.
아, 저는 위스키에 대해 전혀 몰라가지고 전혀 몰라 전혀.
이 친구는 위, 완전 위스키 몰, 몰라요. 오케이.
쏟다 이래?
어 이렇게 그냥 그냥 뽕 소리 나겠다.
그냥 하면 되는 거야. 하나 둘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laughs> 그거야.
가벼운 향이네.
어, 가벼,
별 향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음
가벼운 약간 과실향 같은 게 살짝 묻어 있는데?
과실향도 있고.
어.
아 좋다 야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 물에 발 랑- 담그고 먹으니까
아, 그지. 요 분위기지 뭐. 어. 우선 뚜따의 맛 먼저 보겠습니다. 색깔이나 뭐 이런 거는 평범하고, 레그도 뭐 쭉쭉 떨어지네. 아, 내가 생각하는 그 냄새다. 씨. 아뿔싸다.
난 약간 벨즈 느낌?
어, 약간 blended 내- 그 향이 나.
어.
몰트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미안하지만 얘를 리뷰해야 되는데 일단 나는 이 지금 분위기에 이 여기에 우리와 이 위스키를 먹는 게 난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지. 그 사, 이게 그러니까 코- 코퍼독도 가치를 할 수가 있다니까, 이렇게 먹으면.
어. 와 나쁘지 않아.
아, 짠!
짠.
짜
냄새는 약간 벨즈 느낌인데 그래도 더 맛있는 것 같다?
맛은 저가형 blended랑은 다르긴 확실히 다르네요. 이 좀 진하고 달고 곡물향 나고 약간 몽, 몽키숄더 느낌인데 몽키숄더보다 좀 연해.
뭐, 어. 연해.
좀 연한 것 같아. 근데 나는 원래 이렇게 좀 약간 곡물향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이게 어쨌든 몰트니까 곡물향이 나는 게 맞잖아.
음. 나의 맞지.
근데 난, 넌 어때?
어때? 음.
나는 다 똑같아 양주는.
야, 양지, 양주는 다 똑같아.
어 위스키 양주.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요, 요 분위기에 먹는 이 맛은.
너는 그게 좋은 거지.
그지?
어 그게 좋은 거지.
그치, 좋지.
이렇게 얹어 먹어보겠어.
그래. 이렇게 언제 먹어봐.
어.
기조가 blended랑 되게 비슷하네요. 그냥 blended에서 조금 더 짜릿짜릿한 것이 좀 가미됐다.
세 개도 아니고 두 개도 아니고 여덟 개는 말 다 했어.
말 다 했어. 색깔이 그만큼 옅다는 거지. 많이 섞었으니까.
그래, 이 말이 맞아. 많이 섞었기 때문에 그 누구와도 그 무엇과도 어울린다는 말이 맞아.
그 누, 무엇과도 그 누구와도 어울리는 위스키 코퍼독. 그만큼 섞어 먹어라.
음, 그리고, 그리고 앞에 내 멋대로 즐기는, 네 멋대로 먹어라.
어, 내 멋대로. 그러니까 말은 잘 갖다 붙여, 이가. 스페이사이드라는 걸 엄청 강조하네. 할 말 없으면 보통 이런 거 강조하네. 스페이사이드가 뭐 가- 자랑이야? 뭐 하일랜드, 하일랜드 맛없냐?
손흥민을 위하여.
아, 미안해요.
아, 맞네.
<laughs> 손흥민 1등 한 날.
아, 묵직한 맛이 거의 없고 차라리 난 여기다가 얼음 타 먹으면은 지금 이 분위기에서 너무 시원하게 맛있게 먹을 것 같아.
아니, 위스키를 전혀 모르니까 이게.
자, 원래 그런 마, 그런 맛이 그런 거야.
할 말이 없네.
이렇게 덜 써.
딴 거보다 좀 덜 쓴 것 같아.
그냥 부드럽다는 거야, 그게.
그치?
맛의 취향이 확실하지 않으면 부드러운 게 최고야, 사실은.
음, 그냥 입문용으로는 괜찮겠네, 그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입문용 3대장 중에 하나지. Blended malt.
아, 이게?
어.
아.
이거는 어쨌든 40도예요. 40도. 700ml 40도.
근데 그렇게 안 써.
40도가 위스키 중에 제일 약한 거야.
40도인데 그렇게 안 쓴 느낌이야.
아, 원래 절여진다고 하거든.
아, 죄송합니다.
입이 막 너무 60도짜리도 먹고 막 이렇게 절여지다 보니까 40도짜리는 좀 너무 밍숭밍숭하게 느껴지는 거지.
음. 아, 60도짜리도 있어? 아, 그렇구나.
최소 43도, 46도부터가 이제 좀 맛이 온다. 왜 내가 따라왔냐면 aeration이라고 이게 공기랑 접촉되는 이게 많을수록 얘 또 제대로 맛이 올라오잖아.
그치, 맛이 좀 바뀌지.
와인도 마찬가지고 고도수라 어느 정도 날아가고 30분만 지나도 또 맛이 완전 달라져.
와인도, 어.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다른 노가리들 깔고 시간 지나면서 먹어보는 거야. 우리 거 쿠키에는 항상 그래서 aeration 된 게 다 들어가.
음, 나 집에서 와인은 먹는데 따놓고 있으면 맛이 완전 다른
그지? 똑같, 그것도 호불호야. 처음 그냥 뚜따 하는 게 좋다는 사람도 있고, 그 aeration 돼서, 어, 그게 좋다는 사람도 있고, 물이 조금 섞어지면 좀 맛이 달라, 달라서,
아, 뭐, 그럴 수는 있겠다. 음, 알지. 음, 시원하니까 좋은데?
그지? 시원한 게 맞아.
야, 맛이 더 산다, 얘는.
그치?
어, 맛있다.
<laughs> 얘는 맛이 더 산다.
그지? 어.
약간 진짜 blended, 그냥 그 맛이 난다.
분위기 때문인가?
그지?
어, 되게 달달하니. 하이볼 들어가 볼게요.
여기다가도 넘길 때 여자랑 먹어야 되는데, 진짜. 머리 길이는 여잔데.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나는 하이볼보다는 그냥 on the rock으로.
나도 하이볼보다 on the rock.
음.
어, 난 이런 게 좋아.
너는 이런 게
아, 오히려 근데 on the rock이 매력이 있네, 그 또.
혀끝을 감도는 <laughs> 위스키 on the rock.
아, 또 하나 들어가줘야겠구만, 노래가.
아. 그래, on the rock이 맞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총평!
총평, 총평. 훔쳐올 맛은 아니다.
아, 어,
어?
이걸 훔쳐왔던 건 아닌 건 아니지만, 어, 그냥 그거를 이제, 음.
어. 아, 아, 그치, 그치. 어, 어, 어. 오케이. 총평!
저는 위스키를 잘 모르는데 부드러워서 전 나쁘지 않았다.
어,
부드러워서 나쁘지 않았다.
그냥 입문용으로 괜찮지 않을까.
어, 가격도 3만원대.
네. 어, 가격도
어,
어,
부담스럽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고.
어.
맛이 무난하다는 거지, 그지?
집에서, 어, 무난한데 인기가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음.
그냥 우리처럼 캐릭터 센 거 좋아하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니까, 전 세계에는.
위스키 별로 안 좋아하는데 불구하고 막 20만 원짜리, 30만 원짜리 사서 먹는
그치, 그치. 어, 어, 어,
그치.
거는 되게
맞아. 허세지, 허세.
어, 어, 맞아.
맞아.
허세지, 그거는.
부담스러운데 이런 거는 사람들 잘 모르는 유명한 술인가?
유명해, 유명해. 어, 위스키,
아,
마트에도 많아, 어.
어, 어.
아, 괜찮네.
괜찮아. <laughs> 집에서도 맥주 먹기 부담스러울 때, 그,
있어 보이지?
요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하이볼 아까,
어, 탄산수 해가지고 먹으면, 아니, 나는 요새 맥주를 이렇게 잘 안 먹는데, 맥주 먹을 바에 차라리 진짜 이제 하이볼 먹거나
그치, 그치, 맞아.
너 아까 맥주 몇 캔 먹었냐?
하거든. 아니,
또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맥주 같은 거 먹으면 또 안주도 헤비해져야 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거는 그냥
그냥 요것만 먹어도 돼.
아, 맞아.
어 이것만 먹어도 되니까
그지.
여자분들도 잘, 어, 그냥 초평!
좋아할 것 같아.
Blended malt인 줄 알았는데 blended?
<laughs> 몰트인 건, 어, 어.
여기까지. 뭔 말인지 알겠 어, 몰트를 빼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되는 수.
그 아까 여덟 종에서부터 이미 blended로 가는 거야.
어. 이미 blend 그냥 잡곡이 안 들어갔을 뿐이지 blended가 어마어마하게 됐어.
그치? 아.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 재구매 의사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이유는
어, 요거 먹을 바에 Famous Grouse.
아, 어, 그치. 차라리 걔는 캐릭터라도 있지. 그치?
어, 그게 더 나아.
그래서 Famous Grouse를 <laughs> 갖고 왔습니다. 아, 아, 지 여기 있, 있긴 있어.
갖고 오지.
있긴 있는데, 아니, 뭐 비교할 건 아닌 것 같고.
그지?
몰트끼리인데, 이거는.
그지?
다르지, 급이. 어, 어.
몰트, 몰트만 하자.
자, 재구매의사 있습니까?
저는 가격 대비 그냥 좀 있어 보이기에 집에 놓기 괜찮을 것 같아요.
처음 먹는 분들한테는.
음. 음. 야, 미안한데.
하이볼도 섞어주고
어, 저는 재구매 의사 저도 없습니다.
재구매. 아, 없어?
어, 경험해본 것만으로 나는 충분히 지금 어, 충족스러웠어.
음.
이 코퍼독 코퍼독 얘기가 많이 들었지, 사실.
그래, 맨날 마트 가면 보이잖아, 항상.
어. 보이잖아.
이게,
음
그리고 이거를 지금 잔 세트에 3만원대 샀다고.
그래.
이거는 뭐 사실 우리 공짜로 얻어, 돈 주고 산 거지.
공짜는 아니지.
돈 주고 산 거야. <laughs> 잘 사서 잘 먹고, 이런 게 좋은 분위기에서 먹기에 너무 좋았다. 지금까지 반아트였습니다.
음, 좋아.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있어.
아, 근데 분위기 좋다. 야, 이렇게 까놓고 먹으니까 너무 좋다, 그지, 민규야?
이렇게 먹는
아니, 이거 사이공강에서 먹은 것도 좋았는데, 오늘은 더 좋네.
그지.
한 10배는 더 좋네.
사이공강은 또, 또 완전히 다르지.
거기 어디냐 근데?
또 우리 집 앞에 농수야, 농수로.
이게 집, 집 뒤인가, 동양동 그쪽.
아, 와인보다 낫지.
보다 싼 거야. 왜냐, 도수로 치면.
맞아. 오,
어 와인.
오!
내가 안 된다 했다.
어 잡았다 잡았다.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이걸로 마무리해야겠다.
어 어.
아, 이 방송 생각밖에 없어. 씨. 야, 세, 세 명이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씨.
난 몰랐어. 니네 둘이 잡은 거야. 나는 여기서 커피 맛이 느껴져가지고. 아니야? 어?
아, 근데 네가 뭔 말하는지 알 것 같아.
어.
약간 끝맛에 이게 싹 저변에 깔린 게 있어.
그래.
Airing 됐었던 이거 한번 맛을 한번 볼까?
어때?
달라졌어.
어, 그래?
어, 모든 기조는 다 똑같은데 훨씬 짜릿짜릿해졌어.
어. 어, 진짜?
어.
그럼 좋은 거네?
어, 그치? 우리 그러니까 몰트 먹는 느낌이 좀 나.
공기 좀 먹어봐봐.
그러니까 아까 전처럼 그냥 blended 먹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몰트 먹는 느낌이 좀 나.
진짜 맛이 달라지지, 뭐, 한번.
이게 미지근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 있겠다. 아, 근데 그게 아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도 있어.
맞아.
뭔가 맥,
어
온도가 달라서.
맥주도 미지근해 먹으면 더 뭔가
온도가 달라서.
맞아, 맞아.
어, 어, 어.
맛이 달라지잖아.
달라.
아, 너는 약간 그렇게 느껴졌구나.
오.
그냥 확, 확 오는 게.
응.
어, 맛이 다르긴 하구나.
좀 세졌어.
음, 이거.
짜릿한 거보다 아까 여기서 느꼈던 그 약간 커피의 어떤 그런 맛이 조금 들어와.
커피?
더 들어와.
어.
음, 근데 이게 나를 잘 잡았네.
왜?
얘가 여기 아니었으면은 이런 평가를 받지 못할 수도 있었어.
왜?
어? 아, 여기 이렇게 환경이 너무 좋은데 어떤 술을 갖다 놔도 맛있지 않겠냐?
아, 그만큼 너는 좀 별로였다.
아, 그렇게 말이 되나?
<laughs> 뭘 갑자기 꼬리를 내려!
아, 근데, 아, 아니, 근데 더 반대로 생각하면 더 좋은 술을 갖다 놔도 환경에 묻힐 수 있었다는 얘기.
어, 그래.
어,
잘 빠져나갔다.
오. 그러니까 마무리 잘했는데?
어, 그래.
어.